쟤 뭐냐? 알게만 있어, 알게 재밌어 알게만 있어, 알게 재밌어 알게만 있어 내 몸무게가 뭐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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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해 봐. 어, 암벽 등반한다. <laughs> 너뭐해또딱 걸렸어, 씨. 그 정수기 방금 갈았다고. 응. 짐 없어. 형이! 내리쳐! 그렇지! 내리쳐! 그렇지! <laughs> 오! 오, <laughs> 오 <laughs> 나이스 패스! 형가 받을 수있긴 나이스 패스! <laughs> 더 먹어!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 <laughs> 어, 방금 일어나셨나봐요. 그쪽도 방금 일어나셨나봐요. 오세요. 에이, 귀여워. 가봐, 가봐. 그렇지. 인자이가 만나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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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더 기다려. 그렇지. 됐어. 자. <laughs> 아니 엄마 지금 밥줄 생각이 없는데. 얘들아 지금 밥 시간 아닌데. 야. 딱이 시간 되면 그래. 내려. 네? 이따 먹어. 어이 천천히 먹어. 좀 씹어 드세요. 다 버섯 다먹지 않았고 와 허겁지겁 먹더 좀. 천천히 좀 먹어라. 어우 야채하 같다야. 자, 당신은 밥을 급하게 먹기 때문에 천천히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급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알아서 기다려. 이렇게 먹는 건 엄마가 시킨 게 아닌데. 영아. 씹어 먹어. 씹어 먹어. 아니. <laughs> 씹어 먹으라고. <laughs> 조금밖에 안 남으면 그렇 하나씩 어? 하 h 씩 어머 n a s h i Hu. Hu. 이 u Hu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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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방금 씹어 먹은 거야? 뭐야? 엄마? 엄마, 직구 다이렉트 간다. 직구 다이렉트. 재밌다는 거 같기도 하고 자세 잡은 거 보소? 뭐 아다려 옳지 레옹 음 <laughs> 잠깐 십자 어, 그렇지 십자 레옹 옳지레아손 귀여워 그러니까 손 벌써 아이 귀여워 여기 더 재밌지? 레 아이 귀여워 높피도져볼까래용이 내용 찍고다. 뭐? 오. 오내나방 놀랐어. <laughs> 진짜 놀랐어. 냉기 짓고 오. 진짜 대단하다. 기짓고 냉기 짓고 먹었어, 영웅. 재밌었어? 유영이 재밌었어? 아! <웃음> <웃음> 왜 깨물어? 영웅, 영웅이 잘못잘 놀았어? 얘가 이렇게 재밌게 하니까 좀 천천히 먹는 거 같아. 짱. 너무 남겼잖아. 동생 신경 쓰나? <laughs> 애나, 주세요. 어디가? 오야야야야! 오우, 진짜 쟤는 왜 저렇게 돈지? 진짜 아우. 저기, <laughs> 괜찮으세요? 저 선생님, 선생님. 와, 엄청 잘르네. 하. 야, 거기 뛰어. 오스. 아. 괜찮으세요, <laughs> 선생님? 어우. <오>. 아 <안> 괜찮아요. <laughs> 역대급은 되게 숨쉬는 거? 진짜 대기중 <laughs> <laughs> 우리 애들 왜 이렇게 귀엽 내용이 생각보다 안 뚱뚱하네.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 안 먹까? 오. 안 먹까? 안 먹까? 안 먹까? 귀엽게 자고 있어. <laughs> 너 너무 귀엽게 자고. 있네.